아, 어머니도 모르게 다른 디강 사주 가져와 버런?
서주를 그대로 줘버려 나 서주를.
아, 그 아버지한테는 어떻게 시집완?
경헌 후제 후제 경고라고 하더라.
몇 살 때?
난 29대 이 시집 와시.
29?
응. 19.
19?
16에 17에 창원에 구호연에 이제.
거긴 안 간 거고.
응.
아버지한테는?
그땐 점점 오구저도 말구저도 그 배랑 모험도 없고.
아버지는 알아 난 어떤 사람인지?
응?
아버지가 어떤 사람인지 알아 난? 얼굴은 봐난?
알았게 총각 때는 알기사기 알았지만 시해간 해 살아불고 경헌디 난 월평 시집까지 가버려. 어디 외방까지 월평 안에 어떤 사람 외방 시집 그건 아니야.
혼동네에.
중문이 그 안면장 아시도 그래도 구홀에 왔고 또
어머니 인기 좋아놨구나.
그 월평선 그천연합에 긴 월평선 경고랐지. 요디 조남부 시내 장계 가라 어머니 장계 가라. 월평서 춘숙이 구해주면 장계 가게 경고랐지. 편하니 편한 그디서 우리 할망 구현은 주느냐 이게.
<laughs> 걔는 아버지는 어떤 게 그래 아버지한테만?
아버지는 군인 간에 생각도 아니야. 생각도 이디서도 생각 아니고 우리도 생각은 그냥 산울에 논하네. 저 아버지가 총각 때 군인을 막 실어 가시니 그땐 군인들강 사랑하고 된들 또 다 아니. 막 사는 장남형 허리에 다 나가서 아버지 누게 저 동이 수길이라는 사람 살아나 주게 겨나 그 사람형 주인 나그래가 뭔 딱
장남이 형 아버지 형 한꺼번에 남자들 싹 가불언.
허리에 군인들 다 나가고 걔는 사라지 가부되는 이시냐 이게 겨나 옷고태 가보나네 가보라는.
일로 사람 하나도 없었구나. 근데 군대 간 사람한테 뭐래 시집 옵디강 죽어불지도 모르는데.
걔나니 그 휴가를 받아놓으란 장기가지.
아니 걔는 어머니가 군대 간 사람신데 뭐하래 시집가?
걔매 경원한 난 뭣도 모르고 경원한 그젠 휴가 그 어떠인가 하나 아버지가 1등 되네 처음으로 휴가를 이제 가게 된 아버지를 보내게 경원한.
아니 어머니가 무슨 마음으로 시집간 군대 간 군인한테.
나 대신 도순이 영민이 성인가 한 사람이 네 휴가 가라 나 대신 나 다음 가케나 보내나는 집이 오란 안 보전업디다 해나 할망신 디강 걷고 가라고 했다 해나 사각지 구행 놔두면 장계가 캐나 그래서 아버지는 고짜냐 그런 게 고를만 널신한 그 사람은 경고라던가 그 영민이.
아니 그건 아버지 입장이고 어머니는 뭐래 군인한테 시집간?
걔매 경헌 안에 무엇을 몰란 그땐 할머니가 탁 죽고 본 할머니가 죽어버려서 나영 살라는 죽어보난 시집장계 보내전 도색이 큰큰한 거 질란 진로나네 그때.
어머니 시집가는 용으로 도색이 길려나던.
할머니가 지고다네 할머니 탁 죽어보나네 고설이 죽어보난 나 어떤 사라양 할머니 죽어보는 게나 할머니 죽어가면 하는 말이 아망타냥 사라진다. 아망 응?
할머니 멋쟁이여양? 할머니 멋쟁이라. 아몽토 안행 사라진다.
다 죽어가는 어른 그런 건 진짜라. 아망타냥 사라진다.
어머니 19에.
19 그때 어떻게나 경고고 할머니 산때 이디 할머니가 간에 저 손지 죽세는 뭔가 하고 어디 할머니가 드러나네. 이제 29에 몇 살에 살수방 하면 완전 잘살 부된 하나네 날간 구헌고 하고 알력거리 사는 큰어멍이 춘숙이 구워요 춘숙이 구워요 나영 버터컴에 춘숙이 구워랜 막 경해랜 사서
19에. 19에. 무사 큰어머니 형 친해난 어머니?
안 친해도 아니죠. 올편수 춘숙이 구워라 춘숙이 구워라 막 경이 아지방 춘숙인데가 춘숙이니까 하도 허난 점점
아버지는 어머니 얼굴 알아난?
아주 이디영 이디영 모르냐 이디 산고 이디 산니 그거는 아저 우아집 살망 연애라도 허인가 걸리 아버지가 살단 그 말을 거라.
음. 어.
<laughs> 그거는 아버진 재판소에 댕기는 처녀 댕기단 처녀 초등학교 선생한 사람 구해 놔둬던 아버지가 군대 강호랑 결혼하게 했는데 그땐 좋은 싸각시라죠.
<laughs>
관중 사람 오면 못 산대. 이젠 베라발 관중 사람만 허전했는데 그땐 경해라게 경원한 오면 못 산대. 경망 월병 춘숙을 구하라 나는 아버지도 이눈 잘 탄 사람이 나네. 개면 경허주 헌디 할망이 구원한 점점해 저디 원이 큰아방신디 고떤 이식과 고부 이식과 하나네 나는 우리 쪽은 고산 저 전준이가 엔 경원한 아따 개면 대진 혼성시 아니네. 경인 구험 시작을 하나 서주아지렌 고산을 걸어간 걸 할망하고 덕심 할망하고 세상에 걸어니 신경으로 경 할머니가 자기 걸으랜 덕심이 할망 말이 아따 참 잘 걸어라 잘 서주 가져라 경인 해시 경원한 난 시집 구den도 아니고 구den도 아니고 몇 시간에 허나난 게
아이고. 고산까지 가그네 사주 가져완. 아이고. 그땐 버스가 어서난 차가. 음.
뜸뜸 한두 개 경매.